안녕하세요, 피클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어, 축월, 소월 태어난 호랑이띠. 자, 어, 일단 자, 이 축월이라는 거는 일월이죠. 양력 일월, 가장 추울 때, 가장 추위가 <laughs> 극심할 때, 그죠? 어, 소한대한이 있을 때, 그때입니다. 음. 제가 지금 이 지금 연월을 가지고 하는 거는 사실은, 네. 자, 이게 사실은 저, 어, 옛날 고법 당사주에서 나온 건데, 이게, 어, 네. 자, 합시다. 자, 어, 그래서 가장 추운 계절에 태어난 호랑이띠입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이게, 자, 축월인데, 자, 쥐띠다, 소띠다, 범띠다. 이 사람들은, 어, 이 두 띠 때는 이야기를 안 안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인생이, 인생이 좀 우여곡절이, 어? 우, 우여곡절이죠. 요건 아니고, 곡절. 파란만장 우여곡절이, 파동이 기본적인 그게 있더라. 있, 있는데, 이 중에서도 굳이 따지자면은 축월 범띠가 제일 강하다. 어, 인생의 큰 사건, 뭐 이런 것들이 얘가 이 조합이 제일 세다. 그 다음에 이 조합이고, 그 다음에 이 조합이고, 이 세 개 조합이 어, 이런 어떤 출렁거리는 그 파도의 어, 세기가 어, 다른 조합들에 비해서 좀 세더라는 거예요. 풍랑이 좀 세, 센데 그 중에서도 이게, 이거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대신에 성공하면은 크게 성공하는 거고, 어. 그래서 인과 축의 이 조합이 굉장히 세다. 음, 그래서 인생에 뭐 어떤 성공을 해도 크게 성공하고, 뭐가, 어? <laughs> 뭐가 이렇게 안 될 적에는 또 막 심하게 안 되고 하는 그런 출렁거림의 어떤 조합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잘 나갈 적에도 항상 조심해야 되고, 그죠? 내가 방비만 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잘 나갈 때는 어, 항상 겸손하고 내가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뭐 내한테는 반전할 수 있는 그 에너지 힘이 있다니까. 그런 기회가 온다니까. 그래서 크게 반전할 수 있는 또 그게 있으니까 희망을 잃지 말고 항상 뭐 때를 기다리면서 칼을 갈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이더라. 기본적인. 그래서 이 두 개의 글자의 조합은 우리가 뭐라 해야 되나? 에너지라고 해야 되나? 파워, 기, 기의 파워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센 사람이에요. 세니까 어, 부딪히고 막 이런 게 많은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귀함이 있다. 자존심이 세고, 자존심이 세고, 그리고 어, 사람이 좀 뭐요? 어, 나의 어떤 명예 이런 거를 소중히 여기고 <clears throat> 이런 거를 더 중시해. 내가 아무리 돈이 좋지만은 그래도 내가 씨, 진짜 이렇게 욕 들어 먹으면서까지 사람들한테 내가 손가락질 받으면서까지 내가 그래야 되나? 아이씨 안 해 하면서 때려치울 수 있는 그런 세니까 세니까 그런 거예요. 그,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인생 행로가 어떻게 돼? 어, 쉬운 길을 놔두고 어려운 길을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려운 길을 가는 사람들이 참 멋있는 사람들이고, 어, 그런 사람들이 진짜 정치를 해야 되고, 어, 우리 사회에서 잘 돼야 되는데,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영적으로 이런 굉장히 어, 크게 이렇게 어, 성취하고 또 높은 사람들이죠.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음. <laughs> 자, 어쨌든 어, 이런 사람들이더라. 그래서 어, 일단은 이분은 역경에 어떻다 분투한다. 역경에 분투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참 멋있는데 이런 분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가 와야 돼? <laughs> 역경이 와야 되잖아요. 역경이 꼭 온다. 역경이 와요. 내가 어릴 때 겪었으면은 어릴 때 이제 어릴 때 겪을 가능성이 높죠. 내가 어릴 때 겪는다는 거는 결국 부모님과 연관이 돼 있는 거죠. 음. 부모님과 연관이 돼 있다. 그리고 나와 우리 부모님 혹은 뭐 조상, 이거는 뭐 어, 업이다, 업. 업으로 연결되어 있는 관계. 어. 반드시, 반드시, 여기 반드시가 들어가야 돼. 이, 이 사람들. 반드시 풀어야 될 업이 있다. 나랑 우리 부모님 사이에. 나와, 아니면은 나와 이 집안 사이에. 이 집안, 내가 태어난 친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친가. 내가 조씨다 그러면 우리 조씨 집안. 내가 강씨다 그러면 우리 어? 진주 강씨 집안이라. 어떤 업이 있는 거야. 풀어야 돼. 이게 선업일 수도 있고 악업일 수도 있는 거예요. 선업이면은 굉장히, 그죠? 그렇게 일어날 거고. 어, 악업이면은 어쨌든 뭐예요. 내가 이 집안의 핏줄이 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결국엔 뭐 우리가 그 푼다는, 우리 참 우리 조상들은 표현을 잘하는 것 같아. 풀어야지 갚아라는 게 아니야. 갚아라는 게. 내 원수를 갚겠다 이러는 게 아니라니까. 원수를 풀으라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에요. 풀으라는 거예요. 푼다는 건 뭐 누가 잘하고 못하고가 없다는 거예요. 어, 따지고 보면은 뭐 나도 똑같이 그 전생에는 내가 가해자였고, 어, 그 전생에 보면은 또 내가 피해자고, 또 그 전생에는 내가 가해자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다가 지금 이 현생이 온 거야. 그러니까 결국 풀어야지. 어, 내가 이리 온 거는 그 어떤 그거를 갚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풀기 위해서 온 거다. 이걸 이해하셔라. 아시겠죠? 그렇더라. 그래서 어, 이분들은 역경에 분투하는 사람이고, 어, 좀 고생 고난이 있겠지만은 그거 끝에 뭐 크게 어, 뭔가 성공을 하더라. 크게 성공을 하더라. 그러니까 결국 요걸 겪고 난 다음에 이게 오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대기만성이죠. 대기만성. 근데 이까지 가기가 뭐 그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는 거죠. 왜 그거를 뭐 포기하지 말고 잘 이겨내라. 근데 어, 내한테 어떤 우리가 그 화라 그러죠. 화, 분노, 미움 막 이런 것만 쌓여 있으면은 못 가요, 여기로. 여기로 못 간다니까. 음. 그래서 내 어떤 정신적인 어떤 큰 뭐 수양, 수행 이런 거를 겸해야 된다. 겸하면은 되면은 크게 될 사람이다. 근데 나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혼자 힘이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뭐 조상의 힘 아니면은 신, 신. 그래서 종교 생활을 하는 게 좋다, 이분은. 응? 저기 저 뭐야, 택도 안 되는 저 천공 이런 데 가지 말고, 천공이든 어? 또 누구죠? 어쨌든 뭐 통일교건, 어? 신천지건 이런 데 가지 말고. 근데 가면은 뭐 더 큰 업을 부르는 거예요. 더 큰 업을. 그러니까 참 이 따지고 보면 사이비에도 빠지기 쉬운 사람인데, 사이비는 다른 게 아니고요. 교회든 절이든 어떤 그거든 뭐 특별한 거를 이야기하잖아요. 특별, 특별한 거, 특별성이라 해야 되나. 우리는 특별해. 어, 우리 교회 다니는 당신들은 특별한 사람이야. 왜? 당신들은 구원받을 사람들이니까. 아니면 뭐, 어? 나를, 우리 여기에 온 뭐, 우리 모임은, 어? 나중에 말세가 왔을 때, 어? 세계를 뭐 구원하고 사람들을 구원해야 될 그런 특별한 임무를 띠고 온 사람들 하면서 내한테 어떻게 해요? 어떤 특별한 존재임을 막 부각시키는 거예요. 다 사이비예요. 어. 특별한 거를 뭔가 말하고, 우리는, 너는 특별한 사람이야. 뭐 우리는 특별한, 어, 모임이야. 특별한 단체야. 이러는 거는 전부 사이비다. 전부. 전부 사이비. 사이비 특성이 그거예요. 그 다음에 말세, 종말, 어? 개벽 하면서 막 이런 거 있죠? 말하는 거는 <laughs> 전부 사이비다. 그러니까 성경에 그 많은 거 그 놔두고 꼭 요한계시록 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사고. 요한계시록 자체가 그 뭐지? 성경에 섞여 있는 우리 그 악마의 이야기거든. 좀 하여튼간에 어 근데 빠지기가 쉽다고 이 사람이 타고난 게. 그러니까 조심해라고. 그러면은 뭐 이런 건 없다. 없고 뭐만 있는 거예요? 요거만 있는 거예요. 평생. 그래서 주의를 하셔라. 그러지, 하지만 뭐 이분은 어쨌든 종교, 뭐 우리가 말하는 어떤 철학이라고 해야 되나, 철학 뭐 이런 쪽으로 관심이 자동적으로 가는 사람이다. 가는 사람이고, 요걸 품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동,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전생에, 전생에 수행을 좀 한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쪽으로 좀 관심이 가는 거야. 근데 자칫하면 이렇게 빠진다고. 그러니까 주의해라고. 음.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자, 그, 이 축의, 축의 액이 이게 사실은 천살로 들어가지고, 어, 겪기는 한 번이라도 반드시 겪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어디에 의지해라. 물론 이제 내가 병에 걸렸다 그러면 당연히 병원에 가서 치료받아야죠. 어. 아, 나는 기도로 나을 수 있어. 그러지 마. 그게 사이비예요. 이때는 누가 신이에요? 병원의 의사가 신이고 주사랑 약이 신인 거야. 그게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부처님인 거예요. 가. 가서 치료받아. 음, 뻗대지 말고. 그렇지만 어, 내가 풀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조용히 하면은 다 뭐 이 사람은 완치가 되고, 어, 뭐 굳이 병이 아니더라도 내가 살아가면서 어떤 어려움에 그걸 하더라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다. 원래 타고 태어난 그거는 사람이 좀 고귀한 그게 있는 사람이라니까. 그걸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라니까. 원래 이 영적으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영적인 그 차별이, 차이가 있거든요. 분명하게 있어요. 분명하게. 그러니까 신생아들이 다 각양각색이잖아. 반응하는 게. 하여튼간에. 어쨌든 그런 사람일수록 이 세상은 뭐 에고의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이 살기가 어렵다. 어, 고난이 많다. 그렇게 하셔라. 그리고 이런 세속에서, 우리 세상에서 어떤 큰 성공을 거둔다는 거는, 어, 그 사람이 전혀 영적이지 않은, 완전히 그, 소위 이야기하면은, 어, 뭐라 해야 되나, 인간의 우리의 그 본성이 있잖아요. 그거보다는, 어, 동물적인 어떤 본성을 더 추구하는 사람들이 성공을 훨씬 많이 한다. 어. 그렇다고 이런, 이런 사람, 이런 사람들이 성공 안 한다는 건 아니지만 훨씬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 안에 있는 그런 선한 본성을, 원래 타고 태어난 거는 뭐 선한 사람이라니까. 선한 사람이고 좀 사실은 좀 고귀한 사람이에요. 어. 그렇다 보니까 내 이거를 그 원래 그렇잖아. 이 하얀 백지인데 때를 안 묻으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야, 이 세상에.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때가 묻는 거는 감수를 하고, 어, 세상에 조금 맞춰서 살아라. 그리고 그럴 때마다 좀 힘들 때, 힘든 일이 오면은 항상 기도해라. 기도. 아시겠죠? 사이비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어, 그러면은, 어, 여기는 뭐 하늘에서 도와준다는 거 아니에요. 하늘에서 벌을 내리기도 하지만 하늘에서도 또 도와준다. 내가 잘하면은. 그래서 여기는, 어, 하늘에서 도와주면은 세상에 어떤 누가 방해를 해도 풀리는 거고, 하늘에서 벌을 주면은 내가 아무리 뭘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걸. 그러니까 이게 천살이면서 소기 때문에, 애기, 애기이기 때문에 다른 천살에 비해서 유독 강한 거예요. 이게 제일 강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특성이 있더라. 그래서 자, 축월에 태어난 호랑이띠, 호랑이띠입니다. 음. 그래서 어, 어쨌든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고 좀, 어, 그래도, 어, 좀 이타적으로, 이타적으로 조금 베풀면서, 그러면은 이분은 누가 도와준다? 하늘이 도와준다. 그래서 일이 잘 될 적에는 진짜 있잖아요. 어, 어, 어 싶을 적으로 이상하게 일이 막 풀려나가요. 안 될 적에는 그 반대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내가 잘 될 적에는 어, 진짜 순풍에 돛단 듯이 어, 내가 하려는 그 목표, 목적, 그거를 달성을 해낸다. 해내더라도 이분들은 항상 겸손하고, 아, 뭐요? 내가 잘나서 이걸 된 게 아니고 뭐 다 조상님 덕분입니다. 다 부처님 덕분입니다. 이러면은 더 잘 되는 거예요. 더 잘 되는 거예요. 응. 내가 잘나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하루아침에 다 날아간다. 자, 그래서 소, 소월에 태어난 호랑이띠 봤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